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로 십팔 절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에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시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아멘.
영광을 영원토록 기쁨의 찬양 주께 드리세. 영광을 영원토록 다 주께 드리세. 큰 영광을 영원토록 감사의 찬양 주께 드리세. 큰 영광을 영원토록 다 주께 드리세. 우리 위해 땅에 오신 주 독생자 되신 주님 소리 높여 환호하며 다 찬양 드리세. 영광을 영원토록 기쁨의 찬양 드리세. 영광을 영원토록 주께 다 드리세. 큰 소리 높이어 왕 되신 주 찬양해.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주께 찬양 드리세. 영광을 주님께, 주 하나님께 영광을 주님께 큰 영광 돌리세. 큰 영광을 영원토록 기쁨의 찬양 드리세. 큰 영광을 영원토록 다 주께 드리세. 다 주께 드리세. 아멘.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네 번씩이나 감옥에 갇히는 일이 있었습니다. 제일 첫 번째는 빌립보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아주 피투성이가 될 정도로 얻어맞고 그 빌립보 감옥에 갇힌 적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에 왔을 때 이 율법주의자들의 선동과 모략으로 인하여서 입건이 되고 그 자리에서 체포가 되어 가이사랴 지방으로 옮겨가서 그곳에서 이 년 동안 구금이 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두 번째 감금이고, 뿐만 아니라 그곳에서 이제 로마까지 압송이 되어가서 일 차로 로마 감옥에 갇혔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잠깐 풀려났다가 다시 이 차로 로마 감옥에 투옥이 되었는데, 이렇게 바울은 삼십 년 동안 복음을 전하며 다니다가 네 번이나 감옥에 갇히는 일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빌립보, 빌립보 감옥에 갇혔고, 두 번에는 가이사랴 감옥에 갇혔고, 세 번째와 네 번째는 로마 감옥에 투옥이 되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삼십 년 동안 이렇게 주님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사역을 하다가 그 복음 때문에 네 번씩이나 옥에 갇히는 이런 신세가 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바울의 일 차 투옥 때에 자신의 매임과 그 이유에 대해서 밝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앞부분에서는 자신의 투옥에 의한 복음의 진보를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가이사랴에서 이 년 넘게 감금을, 감금이 되었다가 로마로 압송이 되고 로마 감옥에서 갇혀 있게 되었을 때 이 소식을 빌립보 교우들이 듣고 많은 걱정을 했던 것 같습니다.
바울이 감옥에 갇혔으므로 이제 복음 사역은 끝이 난 것 아닌가, 그리고 그 복음이 실패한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고, 아울러서 믿음이 약한 성도들은 이것으로 이제 바울 시대는 끝이 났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바울이 그들의 염려를 알고 그 염려와 근심을 위로하고 격려하며 그들의 믿음을 더 굳건하게 하기 위하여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여기에서 말하는 형제들이라 하는 말은 예수님 안에서 바울과 빌립보 교우들이 한 형제가 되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육신적으로 피를 나눈 형제는 아니라 할지라도 이제 주 안에서, 복음 안에서 한 형제 자매가 된 것입니다. 이것은 오히려 육체적 형제보다도 더 친밀하고 끈끈하고 아름다운 영원한 형제의 관계가 바로 주 안에서의 형제 자매 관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새로운 가족 관계에서 빌립보 교우들에게 형제들아 이렇게 부르고 말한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에 보면 내가 당한 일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내가 당한 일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십삼 절과 십사 절에 나의 매임이라는 말을 근거하여 볼 때 곧 바울의 감옥 생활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리어라는 말은 예상과 달리 정반대의 결과가 나타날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바울의 갇힘과 매임이 예상과는 달리 복음 확산의 디딤돌이 되었다라는 뜻이지요. 하나님은 여기에서 도리어 법칙을 사용을 하셨습니다. 또한 진전 또는 진보라는 단어는 본대가 쉽게 갈 수 있도록 선발대가 앞서 가서 장애물을 제거하고 길을 만들어 놓는 것을 말합니다. 바울이 옥에 갇힘으로 복음이 끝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복음이 더욱더 전파되었다, 전파되는 계기가 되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빌립보 교인들은 바울의 투옥 생활로 인하여 복음 사역이 끝나지는 않았을까 염려했지만 바울은 오히려 역으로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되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의 투옥으로 복음 사역이 실패한 것도 아니고 복음 전파가 위축을 받은, 위축을 받은 것도 아니라 오히려 더 열정적으로 진보해 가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빌립보 교인들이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하고는 정반대의 현상이 일어났음을 그 교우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복음의 진보가 어떻게 나타났는지 보시기 바랍니다. 십삼 절에서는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다고 말합니다. 여기 모든 시위대는 바울을 감금하는 데 동원된 모든 군인들을 말하는 것인데, 이들은 주로 왕궁 수비대를 말하고 그리고 가이사의 정예 부대원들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매일 이들을 가까이에서 볼 수 있었으므로 자연스럽게 바울은 이 왕궁 수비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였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 밖에 모든 사람들은 바울이 접촉한 여러 사람들을 말하는데, 특히 재판을 받으려면 여러 사람들을 만나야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만나는 그 모든 사람들에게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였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이 이 감옥에 갇힘으로 인하여 자기 주변에 있었던 군인들과 또한 자기가 접촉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전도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기가 매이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로마까지 올 수가 있었으며, 자기가 매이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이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러니 이것을 보더라도 자기가 감옥에 갇힌 것 때문에 복음 전파에 진전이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의 진보는 여기서 끝나지 않고 더 확장되어 뻗쳐 나갔습니다. 십사 절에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바울이 복음 때문에, 예수 때문에 투옥되었다는 사실이 로마에 있는 교인들에게도 전파가 되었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복음은 구원을 주는 유일한 메시지였습니다. 이 일을 위해 그는 감옥에 갇힌 것이고 감옥에 갇혀서도 이 일을 계속해 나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사실을 알게 된 로마 그리스도인들이 겁이 없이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게 되었던 겁니다. 과거에 이들은 복음 전파에 소극적이었고 복음 전파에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 바울을 보고 용기를 얻어서 주를 신뢰함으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식사를 하기 전에 기도를 합니까? 여러분, 식사 전에 반드시 여러분들은 어떤 장소에서든지 그리고 누가 보든지 아니 보든지 간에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를 하십니까? 식사 기도에는 네 가지 유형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앞을 보시면 소신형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간에 일용할 양식을 주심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고개를 숙이고 그리고 눈을 감고 진실되게 기도하는 것을 소신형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두 번째 보면 두통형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볼까봐 싶어서 한쪽 손으로 이렇게 가리고 머리 아픈 척 하면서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을 두통형이라 이렇게 말하고, 세 번째 번개형이 있는데 이 번개형은 누가 볼까봐 싶어서요, 아멘 이렇게 하고 <laughs> 밥을 먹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의외로 한국 교인들 가운데는 삼 번형이 많다고 합니다. 그냥 누가 볼까봐 싶어서 진지하게 기도를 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냥 간단하게 아멘, 무엇을 기도했는지는 모르지만은 그냥 기도 안 할 수는 없고, 그래서 그냥 눈만 조금 감았다가 금방 이렇게 눈을 뜨는 이런 형태를 가리켜서 번개형이다 이렇게 말하고요. 네 번째는 철면피형이 있습니다. 아, 뭐 하나님 내 마음 잘 아시니까 뭐 기도를 안 해도 하나님은 다 아실 거야 그러면서 그냥 그냥 뻔뻔하게 밥을 먹는 겁니다. 그 기도도 안 하고 그냥 그 뻔뻔하게 그냥 앞에 식사가 나오면 그냥 감사하지 않고 먹는 사람을 철면피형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 더 여기 제가 오 번을 더 붙였는데 이 오 번은, 오 번은 청맹관희형입니다. 청맹관희형은 뭐냐 하면은 이런 겁니다. 차려 자세를 하는 겁니다. 식사가 앞에 나오면 차려 자세를 해서 눈동자도 움직이지 않는 겁니다. 이렇게 딱 있다가 밥을 먹는 겁니다. <laughs> 이제 다른 사람이 이제 기도를 하는지 뭘 하는지 모르게요. 모르게 그냥 자기 혼자만 이렇게 눈을 딱 뜨고 어, 속으로 기도하겠죠. 그리고 자기 혼자 아멘하고 그냥 먹는 겁니다. 이거를 이 청맹관희형이라고 하는데 일명 어, 이게 이제 눈뜬 봉사형입니다. <laughs> 눈뜬 봉사형, 눈뜬 장님형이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 다섯 가지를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보통 이제 네 가지 형태가 있다 이렇게들 말을 합니다. 옆 사람 보고 한번 물어보십시오. 그쪽은 어느 쪽인지.
옆에 사람 보고 당신은 어느 형인지 한번 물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어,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소신형을 빼놓고는 다 문제가 있는 신앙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로마 교인들이 처음에는 전부 다 이렇게 소신형이 아니었고 두통형이나 번개형이나 철면피형이나 이런 형태로 신앙생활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소극적으로 신앙을 했고 또 뿐만 아니라 복음을 전파하고 복음을 드러내기에 부끄러워하는 했던 사람들이 바로 로마 기독교인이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도 담대하게 그 군인들에게 복음을 전파하고 그리고 자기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냥 담대하게 복음을 전파하고 있는 이런 소식을 듣고 이런 얘기를 듣고 주위에 있었던 로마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용기를 낸 거예요. 그래서 주를 신뢰함으로 인하여서 복음을 더욱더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담대하게 전파할 수 있게 되었다. 이 얘기를 드리려고 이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의 본을 받은 많은 사람들이 주를 신뢰함으로 담대하게 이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마치 예루살렘 사람들이 성령을 받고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로마의 형제들도 이제 바울을 통해서 용기를 얻어 용감하게 두려움 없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마치 어머니가 아프게 되면 평소에 집안일을 하지 않던 식구들이 집안일을 나누어 열심히 하는 것처럼 바울이 갇히자 그 지역의 성도들이 이제 더 열심히 전도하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이것으로 인하여 복음이 로마에 더 널리 전파되게 되었으니 이것 또한 복음의 진보가 아닌가라는 것입니다. 결국 바울 사도는 빌립보 교우들의 걱정을 잠식시키며 나의 매임은 오히려 복음의 진보를 가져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의 투옥이 복음의 패배가 아니라 복음의 진보요 복음의 승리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은 매일 수 있을지 모르지만 복음은 절대로 매이지 않는 것입니다. 바울은 디모데후서에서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바울은 분명히 사람들에게 얘기하기를 나는 복음 때문에 매임을 받았으나 절대로 복음은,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않는다고 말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 두 번째 부분도 앞부분과 비슷한 내용이지만 다른 것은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그리스도가 전파되면 그것으로 만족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을 보면 바울의 전도관이나 아니면 바울의 선교관은 참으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이 어떤 마음으로 전도하든지 간에 그리스도가 전파된다면 나는 그것으로 인하여 만족하고 기뻐한다는 입장입니다. 바울이 옥에 갇혔을 때에 어떤 사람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복음을 전파하였습니다. 이때의 투기는 부러워함을 뜻하고 분쟁은 경쟁심을 의미합니다. 한편으로는 바울을 부러워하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이참에 바울과 경쟁하여 자기들의 입지를 세워보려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아마도 바울의 시대가 끝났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는 우리들 시대가 다가왔다 이렇게 생각을 하며 투기하는 마음, 분쟁하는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십칠 절에서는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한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자들이라고 했고, 십팔 절에서는 거칠애로 위선적으로 전도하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이들은 순수하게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복음 전파를 통하여서 자신들의 지위를 차지해 보려고 했던 사람들입니다. 결국 이들의 복음 전파는 투기와 분쟁으로 그리고 다툼과 거칠애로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바울은 이런 사람들을 한마디로 그들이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그들. 또 한편의 사람들은 착한 뜻으로 복음을 전하였는데 이런 사람을 일컬어 사랑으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고 또한 참으로 진실되게 전도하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이들은 이기적인 목적 때문에 복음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투기하는 마음이 아니었고 형식적으로 전도하지 않았고 정말 착한 마음과 사랑하는 마음과 순수한 마음과 진실된 마음으로 주의 복음을 전파한 것입니다. 사도는 이런 사람들을 한마디로 말하기를 이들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이들. 그러니까 이들이라는 말은 좋은 뜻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고, 그들이라는 말은 나쁜 뜻으로, 옳지 않은 뜻으로 복음을 전한 사람들을 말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즉 그들은 옳지 않은 마음으로 전도를 했다는 것이고, 어떤 사람은, 즉 이들은 착한 마음으로 전도했는데, 전도했던 마음의 동기가 서로 달랐지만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로 동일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방도로 하든 저런 방도로 하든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마지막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할렐루야. 사도는 오로지 복음 전파로 인하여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은 감옥 안에 있습니다. 감옥 안에 있는 자에게, 감옥 안에 있는 그런 그 바울이 감옥 안에 있으면서 제일 듣기 좋은 말은 이제 당신은 이 감옥에서 석방이다 라는 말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말을 들었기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이 전파된다는 소식, 어떤 방도로 하든지 간에 예수 그리스도가 전파되고 있다는 이 사실에 사도는 기뻐하고 또 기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감옥 안에서 갖는 기쁨의 근원은 결국 예수님이 전파된다는 것 때문이었습니다. 바울의 일생을 곰곰이 추적해 보면 결코 평탄하지 않은 삶이었습니다. 주님의 부름을 받고 난 이후 자기의 고향 다소에서 십삼 년 동안이나 칩거하며 성령을 통하여 말씀을 배우며 기도했던 바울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바나바의 도움으로 안디옥 교회의 일원이 되었고, 성령님의 지시에 따라서 그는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쳐서 아시아와 전 유럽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 여정 속에서 겪었던 바울의 고난이 어떠했는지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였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것을 흔히 우리는 바울의 고난 목록이라고 말합니다. 이 같은 숱한 고난을 처참하게 당한 바울이 이런 죽은 자 같은 고통 속에서도 오로지 한 가지 복음 전파만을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그는 투옥 중에도 자기의 안위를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자기의 불편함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자지 못하고 못 먹고 헐벗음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자유롭지 못함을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로지 어떻게 하면 복음이 전파될 수 있을까? 예수 그리스도가 저들에게 전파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만 했더랬습니다. 자기가 과거 밀레도에서 고백했던 것처럼 지금도 여전히 복음 전파의 사명만을 생각하고 있는 바울입니다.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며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그리고 실제로 그는 투옥 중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함으로 복음의 진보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바울을 통해 용기를 얻은 사람들이 담대하게 주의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바울의 투옥으로 인하여 어떤 사람은 위선적인 마음으로 전도하였고 또 어떤 사람은 선한 마음으로 전도하였는데 어떤 방도로 하든지 예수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것으로 인하여 바울은 기뻐하고 기뻐하였습니다. 바울은 자기의 생명을 다하여 복음을 전파하였고 또한 다른 사람에 의해서 예수님이 전파되는 것을 그렇게 기뻐하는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이 말씀에 비추어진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바울의 모습을 많이 닮았습니까? 아니면 그 반대의 모습입니까? 바울은 자기의 매임과 고난 중에도 복음에 집중하며 살았습니다. 나의 환경과 형편은 바울보다 훨씬 더 편하고 좋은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마음은 복음을 생각하지 못하고 오히려 나의 안위를 생각하고 먹고 사는 것 생각하고 출세나 돈 많이 버는 거, 버는 것, 자식들 교육 이런 것에 매여 달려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지금같이 좋은 환경, 편안한 여건 속에서도 복음 전파에 집중하지 못한다면 바울처럼 그런 고난과 고통의 환경 속에서 주님을 위하여 살 수가 있겠습니까?
아무튼 소망교회의 모든 성도들은 어떤 상황 속에 놓이든지 간에 주님을 위하여 살겠다는 마음, 그리고 복음을 위하여 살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리고 그 사실을 그대로 실천하고 실천하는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우리 교회는 좀 더 건강한 교회가 될 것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살아서 하나님의 교회 건강하게 만들어 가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